줘서 마치 밑에서 끌어당기는 것처럼 횡격막이 딱 잘 떨어지게 해주고 이렇게 하면서 흉곽 확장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막 너의 숨을 막 빨아들이려는 의지가 막 불타면서 네 몸이 도와주잖아.
음,
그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. 그리고 자, 얘는 저항이 너무 많아. 우리가 맨날 숨 쉴 때 너 이렇게 할 건 아니니까 이렇게 쉬어야 될 거 아니야. 자, 여기서 조금만 더 넓혀볼게. 자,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어떻게 면 먹을 때 어떻게 먹어? 이렇게 먹지는 않지. 이렇게 먹는 그건 보통 마지막 한, 한 줄 남았을 때고
음.
이렇게 먹잖아. 그치? 뭔지 알겠지? 이것도 마찬가지야. 오는데 아, 한 입만 했는데 아, 오기 전에 먹어야 돼. 혹은 이 한 입을 내가 제대로 뺏어 먹겠어. 그치? 아, 한 입만 먹을게. <laughs> 이렇게.
하하.
아, 항상 네가 웃는 걸 왜 나 현타 오게 하지? 잠깐 다시. 자, 이렇게 해서 아, 한 입만 먹을게. 어, 한 입만이야. 알았어. 다 먹어야지. 속으로 다 먹어야지. 생각해. 그래서 <laughs> 느낌으로 다시 어깨 올라가도 돼요. 이렇게 진짜 이런 힘으로 이 힘을 한번 쳐봐.
아, 아,
이거 빡 쳐야 돼. 그러니까 얌시럽게. 그렇지. 브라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너무 잘했어. 이 힘을 써야 돼. 그래서 정자세에서도 딱 이 힘 써서 가보자. 브라보. 잘했어. 잘했어. 그렇게 딱 근력 써지지. 자, 그럼 이제 그걸 이렇게 쓰는 거야. 자, 얘가 없어. 근데 이걸 기억해. 뺏어 먹는 거. 오케이?
음,
응. 그렇지. 더 풀어. 더 풀어. 그렇지. 어? 잘했어. 잘했어. 뭔가 이거잖아. 어? 어, 뭐 과한데? 어, 과한데? 과하게 숨이 들어오는데, 그치? 이 저항이 없는데 마치 이 저항이 있는 상태에서 네 몸이 활성화된 것처럼, 들숨이 활성화된 것처럼 순간적으로 많은 힘을 쉬는 거란 말이야. 오케이? 그 힘을 쓰는 거야. 그래서 마셔보자. 이렇게 몇 번 연습을 해봐. 그렇지. 그래서 이 지금 이 몸이 부풀어서 공기가 훅, 훅, 훅 들어온단 말이야. 너를 만나 이런 걸 쓰는 거야. 근데 이렇게까지 쓸 건 아니지 사실.
음,
우리 또 어떻게 했어? 아까처럼 몸이 그렇게 될 상태를 만든 거야. 그렇게 마실 상태. 그러니까 잔잔한 거 부르면 그 힘을 조금만 쓰는데 그 힘의 방향은 알맞게 쓰고 근력도 알맞게 써서 너를 만나 그 이후로 약하게 짧게 마시든 약하게 길게 마시든 그런 힘을 쓰는 거야. 제대로 가보자.
너를 만난.
그렇지, 잘했어. 근데 이건 약간 너무 풀려있어, 소리 낼 때. 그럴 땐 차라리 코로 할 땐 잘 됐지.
음,
이거 이 느낌 가져갔을 때. 그럼 아직 너는 이렇게 풀, 이거는 좀 적용이 안 되는 상태인 거야. 그럼 또 뭔가 다른 장애물이 생겼잖아.
음.
어, 분명히 아까 전에 이건 될 것 같았는데 세팅이 좀 바뀌었더니 또 안 되네. 그치? 그럴 때는 좁은 걸로 가야지. 너를 만난, 너를 만난, 그 정도 세팅 갖고.
<clears throat> 너를 만난.
그렇지. 이러면 또 잘 잡히잖아. 그치? 그럼 당분간 요걸로 연습해야 돼. 그 이후로. 근데 너무까지는 아니고 너를 살짝 살짝의 그 저항이 있게. 그치? 역압을 살짝만 넣는 거지.
너를 만난.
오케이, 브라보 브라보. 더 잘 잡히잖아. 불러봐 더.
그 이후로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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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그렇게 가야지.